기도하면 됩니다. 기도는 응답이 있습니다. 주께서 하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밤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남북과 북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나눠지지 않는다고 하시 원한다면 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주께서 어느 날 갑자기 통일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통일은 우리가 백두산에 가가지고 백두산물 퍼가지고 세례 줄 수 있는 그러한 통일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제가 보니까 북한 안에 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있는 사만 명과 아직까지 들키지 않은 성도들의 사만 명 플러스하면 팔만 명 이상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기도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동독에 있는 성도들의 기도가 통일을 시켰듯이 북한에 있는 성도들의 기도가 통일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불이 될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응원을 해야 됩니다. 양쪽에서 불을 붙여야 됩니다. 김일성이가 뜨거워서 타버리도록 해야 됩니다. 김정은이가 더 이상 할 수 없도록 타버려야 됩니다. 성령의 불로 타게 해야 됩니다. 주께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앞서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이것이 가능할까요? 에스겔이 주님께서 질문했을 때 돌아오면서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을까? 이제 백 년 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날 하나가 됐던 성도들의 모임과 교회들의 모임과 교육자들의 모임과 우리 한국교회의 모임이 하나 될 수 있는 모임이 어떻게 하면 시작될 수 있을까? 저는 이 통광기도회가 그 유일한 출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부패해서 망한 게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부정부패가 많아서 망한, 망한 것도 아니에요. 동성애가 창궐해서 망한 것도 아닙니다. 정치가가 나쁜 놈들이 많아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하나가 될 수 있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열 명은 더 되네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절대로 망하게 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통일 한국을 주실 줄 믿습니다. 저 역사책을 읽다가 재밌는 걸 봤는데요. 제가 다니는 대학이 고신대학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하셨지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칼 뽑아들고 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너희 눈물의 기도가 우리의 희생이 그리고 우리들의 준비된 그릇 양만큼 주께서 속도를 빨리 시게 하실 것이고 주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역사를 보니까요, 삼일운동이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아닙니까? 이 대한민국 땅에, 조선 땅에 조선민족이 제일 힘을 합해서 좌파도 없고 우파도 없이 모든 사람이 하나가 돼서 역사하고 움직였던 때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이에요. 그때까지 조선 사람들 하나였습니다. 좌도 없었습니다. 우도 없었습니다. 그때는 온 교회가 하나가 됐고 여성들이 치마 속에다가 태극기를 몰래 몰래 숨기고 이쪽 동네를 가고 저쪽 동네를 가고 준비된 이 모든 독립선언서를 들고 다녔고, 그리고 모든 그때는 자동차도 많이 없었을 때입니다. 인터넷도 없었을 때입니다. 핸드폰도 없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전국이 동시에 삼일운동이 일어났을까요? 그때는 온 교회가 하나가 됐었습니다. 성도들이 하나가 됐습니다. 목사님들이 하나가 됐습니다. 그들은 말 한마디로 일사천리 움직였고 일본에서 움직이고 미국에서 움직이고 중국에서 움직이고 그리고 이 조선 땅에서 통일 시작에 놀라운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응답하신 겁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저는 울산 통광기도회와 부산 통광기도회와 창원과 서울과 전국에 있는 기도회 모임들이 하나가 돼서 놀라운 음성으로 하나님 앞에 이 기도의 소리를 들려 울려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까요? 지금 미국의 그 상하원 의원들이 지난 제가 칠월 달에 <clears throat> 워싱턴에 가가지고 북한 인권 대회를 참
예수님 십자가 그 사랑 전하러 가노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인도하시네. 힘든 길 밟아가면서 이 시간도 북한으로.
오늘도 저곳을 향해,
오늘도 저곳을 향해 가네.
대한민국 나의 영혼 민족 사이에 찬란한 우리 문화 뜻과 품성은 금수강수로 변하고 완전 통일로 영원한 자유평화
휘날리며
힘차게 노래 불러 창대한 나의 조국
꽃피는 마을마다 고기 잡는 해변마다 공장에서 광산에서 생산 경쟁 높은 기세.